안녕하세요. 곰빌딩입니다. 오늘은 강남구 역삼동 소재 코너 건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본 매물은 지하철 이 호선 역삼역 도보 사 분 거리에 위치한 건물로 오 미터 사 미터 도로를 접한 코너에 위치하여 가시성이 우수하며 테헤란로, 논현로에서 대중교통 이용 및 차량 접근성이 좋습니다. 본 매물은 약 백삼 평의 대지 면적을 가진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오 층 규모의 건물로 공부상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삼 층, 지상 오 층은 근린생활시설, 지상 사 층은 단독주택 용도이며 입지가 우수해 추후 신축 또는 리모델링을 통한 value up이 예상되는 매물입니다. 본 매물이 위치한 역삼동 일대는 역삼역을 중심으로 다양한 상업시설과 대기업, 외국계 기업의 본사가 밀집하였으며 비즈니스 인프라가 풍부합니다. 또한 역삼역 주변으로 먹자골목이 형성되어 있으며 중소형 업무시설 및 사옥, 근린시설, 주거시설이 혼재한 복합상권입니다. 마지막으로 본 매물의 정보를 정리하면 제삼 종 일반주거지역, 지하철 이 호선 역삼역 도보 사 분 거리에 위치한 건물로 오 미터 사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대지 면적은 약 백삼 평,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오 층 규모이고 최종 매매가는 백육십억 원입니다. 강남 서초 빌딩 중개 전문 부동산 중개법인 신화의 곰빌딩팀은 빌딩 매매 컨설팅 접수 및 예약 방문을 환영합니다. 또한 방문 상담 시 광고에 없는 숨은 매물들을 소개받으실 수 있으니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.